4개 항의 인수분해는요, 두 종류가 있어요. 둘이 둘이 공통인수를 묶어낼 수 있는 방식이 있고요. 세 개가 완전제곱 세트고 뒤에 마지막에 한 개도 완전제곱이라서 제곱 마이너스 제곱 덩어리가 되는 유형이 있어요. 자, 이 문제 두 개 묶어서 x제곱 묶어내면 x제곱 x 마이너스 9죠. 요것도 마이너스 4를 묶어내면 x 마이너스 9. 아, 첫 번째 유형이네요. 자, x제곱 묶어내니까 x 마이너스 9, 뒤에도 마이너스 4를 묶어내야 x 마이너스 9가 되죠. 이렇게 공통인수가 있어요. 그러면 공통인수 x 마이너스 9 묶어내고 앞에 항에 남아있는 거 x제곱, 뒤에 항에 남아있는 거 마이너스 4를 적으면 되죠. x제곱 마이너스 4. 자, 이것이 또 제곱 마이너스 2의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또 돼요. 면 x 마이너스 9 있고 x제곱 2의 제곱이니까 제곱근을 한 번은 빼고 한 번은 더하고로 두 개 곱으로 인수분해 되죠. 이렇게 괄호 곱하기 괄호 곱하기 괄호로 됐으면 인수분해가 끝났어요. X 계수가 1인 3개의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된 거죠. 이 세 1차식의 합을 구하면 x-9, x-2, x 플러스 2를 다 합하면 되니까 3x-9.